안녕하세요. 더빙할고의 더빙고입니다. 소룡이가 누워만 있네요. 오늘도 무기력하게만 누워있는 소룡이. 소룡이를 좀 오늘 낚아볼게요. 너무 안 움직여서 좀 낚아보겠습니다. 아, 너무 좋다. 누워만 있어야지. 아무것도 안 하고 싶어. 소룡, 반점. 음, 맛있는 거 먹을까? 어? 바, 소룡아, 맛있는 거 먹을까? 어? 소룡, 맛있는 거 먹을까? 그래, 다시. 안 줄 거면 들어간다. 반점, 간식 먹을까, 간식? 츄르? 츄르?
추르란 얘기에 갑자기 등장하는 장소룡군.
츄르 먹을까, 츄르? 소룡, 츄르 먹을까? 어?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소룡, 일로와. 먹자, 일로와.
손에 아무것도 없을까 봐.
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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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있는 척 해볼게.
오, 너, 너. 일로와, 일로와.
있는 척 해보면 온다.
겁나 귀찮게 왜 이렇게 불렀어? 됐지? 간다!
츄르랑 비슷.
이걸로 한번 유인해 보겠습니다.
츄르 츄르 짜오 츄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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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오 츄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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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오 츄르.
엥? 뭐야, 우리가 먹는 게 아니잖아. 낚은 거냐, 집사야? 장난해?
소룡아, 니 거 아니야. 엄마 약이야.
이거 네 거 아니야.
엄마 약이야. 엄마 약이라고.
스토리는 성공. 다른 거. 얘들아, 습식 먹을까, 습식? 습식 먹을까요? 습식 먹을까요?
아싸, 드디어 먹는구나.
이거 먹을까요, 애들?
신나!
애들 이거 먹고 싶어요?
잠깐, 이것도 우리가 먹는 게 아닌 것 같은데, 반점아?
이거 까서 먹어요, 이거?
그치?
이거 까요?
아니지? 일단 까봐, 집사.
량흥분.
아, 안 돼, 안 돼.
먹을까요?
너희 건 따로 있단다.
성공.
<laughs> 일로와.
성공.
진짜 줄게, 일로와.
왜 나의 내 옆에 와 있냐?
일로와. 소룡 일로와. 반점 일로와. 얘 먹자. 이건 진짜 너희 간식이야.
진짜 먹자, 진짜.
일로와. 이거 줄까 하던데. 일로와. 일로와, 반점. 반점이 일로와. 이거 아직 간식 많은데? 일로와. 일로와.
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나요? 앞으로도 소룡반점 다양한 길냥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. 에용!